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clears throat> 칠월 십오일 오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이제 생각보다 강한 모습들 나타내줬는데요. 음, 어제 미국 시장 개장하기 전에 이제 금융주들 실적이 나와서 이제 뭐 좋게는 나왔지만 뉴스들이 상당히 좋지 않게 나와가지고요. 일단 좋지 않았던 이유는 이 충당금이 좀 부족하다라는 거랑, 그 다음에 이제 웰스파고에서 어, 그 적자 때문에 배당을 줄인다라는 뉴스 때문에, 사실 지난번에 그 연준이 스트레스 테스트 하고 나서 그 배당을 확대하지 못한다라는 금지를 내리고 나서 빠졌다가 그 배당을 유지할 거다라는 정책이 나오면서 어, 올라 다시 반등을 나왔는데, 결국 웰스, 웰스파고가 배당금을 자체, 자체적으로 어쩔 수 없이 삭감을 하는 바람에 어, 은행주들이 어제 좀 빠졌어요. 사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빠진 것도 있고, 뭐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는 플러스긴 하지만, 어, 그렇게 됐고, 일단 이제 금융주들 실적 나오면서 이제 미국 기업에서 이제 매일매일 실적이 거의 발표가 될 텐데요. 어, 그 특징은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 영업이익이, 어, 이제 코로나 피해 업종들이 큰 비중으로 해서 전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사십사 퍼센트 정도 감소할 거다라는 게 시장의 컨센서스입니다. 아, 그 다음에 제이피모건, 시티그룹이 예상보다 양호 실적, 그리고 웰스파고의 적자, 이거 아까 말씀드렸고요. 음, 그러면은 지금 영업이익이 사십사 퍼센트 빠지면은 시장이 빠지겠습니까? 라고 하면은 그렇지 않죠. 시장이 지금 돈이 많아서 올라온 거지, 어, 이게 영업이 잘 될 거라 생각해서 올라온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그 좀 별개로 오히려 더 잘 갈 수 있는 거를, 어, 조금 브레이크 잡는다 정도밖에 느낌이 안 될 거고요. 컨센서스보다 잘 나오면 더, 더 갈 겁니다. 어, 생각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장 마감 직전에 또 상승폭이 커진 걸 볼 수 있는데, 이제 이때 트럼프 대통령이 온라인 수강 유학생 비자 취소 조치를 철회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과 중국의 우려가 조금 완화가 되면서 상승폭이 올라왔고, 어, 은행주들은 빠졌는데 이제 에너지 업종들이 평균 한 사, 오 퍼센트, 소매 이, 건설 삼, 바이오 이 올랐어요. 어, 근데 뭐 넷플릭스나 이런 것들 뭐 아침 육 점 칠까지 빠지고 결국은 뭐 마이너스 영 점 육 이 정도 수준에서 마감을 했지만, 이 나스닥에서 대형 기술주들이 좀 약했어요. 대신에 이 다우지수에 있는 이 에너지, 어, 에너지, 건설, 뭐 유통, 소매 이런 것들이 올라오면서 다우지수가 많이 올랐고요. 그다음에 가치주랑 성장주, 그러니까 실적주랑 실, 어, 그다음에 기술주들 이런 것들에 대한 성, 그 등락률 차이는 별로 없었는데, 대형 기술주들이 좀 저조해가면서 나스닥이 조금 상승폭이 다우지수보다는 약하지 않았나 좀 생각이 좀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매물 장세가 좀 이어질 건데요. 그 매물 장세와 더불어서 그 K 뉴딜 정책 이후에 언택트 종목들 지금 매물 소화 장세가 좀 이어졌죠. 대신에 낙폭 과대주들이 그때부터 반등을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추세에서는 아직까지는 미정이지만은 단기에는 미국 증시처럼, 음, 좀 그 비싼 거 팔고 싼 거 살려고 하는 움직임이 좀 나타나지 않을까 좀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이에요. 전체적인 추세가 변했다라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전체적인 추세는 거의 비슷할 거예요. 어, 전체적인 추세는 큰 차이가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어, 아직까지 추세가 뒤집혔다라고 볼 수 없어요. 언택트는 끝이다, 낙폭과대주는 이제 시작이다, 이게 아니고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 괴리율이 조금 줄어들기 위한 장세가 나타날 수 있다 정도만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 그리고 전반적으로 달러 약세 기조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지금 미국의 선물 시장이 개장을 했는데 어, 달러 인덱스가 또 영 점 이삼 포인트 빠지고 있고, 그 다음에 에스앤피 선물 영 점 팔삼, 나스닥 선물 영 점 육삼 상승세이기 때문에 일단 오늘 시장, 우리나라 시장도 좀 강세가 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그다음 달러 약세 기조에서 선진 증시가 강하면요, 신흥 증시는 더 강할 수밖에 없어요. 달러 강세 기조라면은 선진이 강해도 신흥이 약할 수가 있는데, 달러 약세 기조에서는 선진보다는 신흥국 증시가 더 유리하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한국의 실업률 나옵니다. 이 점에서 오후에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마감하고요. 오후 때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